깐깐에서 남주자 깐깐남 in 뉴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미국에서 지난 한 이 주 동안 뭐 뉴스를 틀기만 하면 무조건 나오는, 맨 앞에 나오는 뜨거운 뉴스를 가지고 요 뒤를 좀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프리 엡스틴 사건입니다. 뭐 모르시는 분들 있을 거라서 일단 먼저 간략하게 사건 개요부터 설명을 드리죠. 이 사람이 제프리 엡스틴이에요. 한 미국 뉴욕에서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펀드 매니저를 하면서 큰 돈을 벌기 시작한 걸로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십구 년에 이곳, 이곳 뉴욕에 있는 연방 검찰하고 에프비아이가 합동으로 이 사람을 급습을 해서 체포를 해버립니다. 혐의는 십 대 어린 소녀들을 유인을 해서 한마디로 성적으로 몹쓸 짓을 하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여기서 이제 클라이언트라고 표현이 되는데, 이 고객들에게 이 여성들을 또 넘겨서 또 한 번 몹쓸 짓을 하게 만드는 아주 파렴치한 짓을 한 혐의로 체포가 됐습니다. 당시에 파악된 피해자만 이백오십 명이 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이 사건이 지금까지 전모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이 고객이란 인간들은 누구냐, 어떤 대가를 줬느냐, 뭐 이런 것들이 드러나지가 않았어요. 왜냐? 체포되고 한 달 뒤에 이천십구 년 팔월에 뉴욕에 있는 구치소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됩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논란이 많아요. 이 부분 뒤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놓고 누구냐, 실체를 좀 밝혀보자, 이런 논란이 불거졌는데, 최근에 이제 그런 논란 속에 뉴스에 가장 많이 등장한 거는 바로 이 부분이죠. 마당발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하고도 친분이 있었어요. 이게 천구백구십칠 년에 지금도 트럼프 대통령이 워싱턴을 떠나서 주말을 보내는 플로리다의 마라라고 리조트, 트럼프 대통령 소유의 리조트죠. 거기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렇게 어깨에 손을 딱 얹고 친해 보이죠? 예, 근데 한 장이면 모르겠는데 이건 이천 년 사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멜라니아 여사가 있고 제프리 엡스틴, 그 다음에 그 여자친구가 같이 찍은 이런 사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고객 속에 트럼프 대통령이 있냐 없냐, 예, 뭔가 나쁜 짓에 지금 껴있느냐 안 껴있느냐가 상당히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한국에서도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도가 됐죠. 근데 뭐 저희는 깐깐남이기 때문에 그 얘기는 접어놓겠습니다. 오늘은 거기서 한 발 좀 더 나가보죠. 이 엡스틴 문제 육 년 지났잖아요. 지금 끌어올려서 다시 와 이거 뭔가 좀 빨리 정보를 공개해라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누구냐? 트럼프 대통령의 적인 민주당이냐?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사이가 안 좋은 뭐 기존의 언론들이냐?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 문제를 가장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 사람들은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는 이 구호의 앞자를 떼서 마가라고 불리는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지지층이 가장 앞장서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관련 자료를 지금 다 내놔라, 아주 제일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희한하죠? 근데 특히 누가 그러냐, 누가 대표적이냐, 이 사람들이에요. 이, 이쪽에 있는 사람은 스티브 배넌이라고 해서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 수석 전략가를 맡았던 사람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퇴임한 이후에 법원에서 트럼프 대통령한테 불리한 진술을 거부해서 사 개월 실제 징역까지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만큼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측근이죠. 이 사람은 터커 칼슨이라고 역시 보수 성향의 폭스뉴스 앵커 출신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메시지를 널리 퍼뜨리는 스피커 역할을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또 굉장히 가깝게 지내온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트럼프 대통령한테 막 뭐 하는 겁니까? 막 이러고 난리를 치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짜증이 두 배로 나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 문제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뭔가 다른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할 때와 이 표정부터가 다릅니다. 짜증이 덕지덕지 묻어나요. 막 성질을 내는 게 눈에 보입니다.
Are you still talking about Jeffrey Epstein? This guy's been talked about for years. People still talking about this guy, this creep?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왜 그러는 거냐? 왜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을 저렇게 몰아치느냐? 아, 여기에 참 재밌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마가라는 사람들, 미국이 뭔가 잘못됐다는 거잖아요. 뭔가 고쳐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 근원을 뭐라고 생각하고 있느냐? 일종의 뭐 음모론인데, 왜냐하면 밝혀지질 않았기 때문에 바로 이 deep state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 성조기가 찢어진 뒤에 종이에 deep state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이런 시스템, 겉으로 보이는 시스템은 껍데기고 그 뒤에 이걸 조종을 하는 deep state라는 일종의 결사 조직, 비밀 조직 이런 게 존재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deep state를 끄집어내야, 잡아내야 미국을 고칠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이 마가가 시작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이 deep state는 그럼 누구냐? 버전마다 얘기는 상당히 좀 다릅니다만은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건 외국의 정부예요. 외국 정부가 뭔가 돈을 대고 정보를 대고 뭐 이렇게 이제 받쳐주고 미국의 주요 인사들을 포섭을 해서 활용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 주요 인사들은 대부분 민주당이다. 썩어 빠진 기존의 정치인들이다. 라는 생각이 이제 마가한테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엡스틴 리스트랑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이 사람들의 생각에서는 엡스틴이라는 사람이 한 짓이 미국의 주요 지도층을 포섭하고 관리하고 혹은 협박을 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하기 위한 하나의 장치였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뭐 아까 마당발이라고 말씀드렸죠. 빌 클린턴 대통령과 상당히 친했던 거는 뭐 주지의 사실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주장인 거죠. 근데 실제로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또 부분이 있는 게 엡스틴 관련 사건에 밝혀지지 않은 의혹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이 사람이 체포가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미국 플로리다에서 이미 경찰, 검찰이 한번 잡은 적이 있었어요. 똑같은 혐의로. 피해자들도 물론 또 확보가 된 상태였고, 그런데 중앙정부의 법무장관까지 나서서 이해할 수 없는 뭔가 행동 끝에 사실상 그냥 석방을 해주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아무리 돈이면 다 된다는 미국에서도 전례가 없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뭐야 저거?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끼워 맞춰보면 이건 deep state가 활동을 한 거다. 작동을 한 거다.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구조기 때문에 이걸 왜 건드려 임마! 그리고 이제 지켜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천십구 년에 그럼 무슨 일이 발생했다는 거냐? 뉴욕의 검찰과 에프비아이는 이 deep state에 살짝 벗, 비껴나 있었고, 얘들이 몰래 갑자기 이 엡스틴의 집을 급습해서 자료를 긁어 모으고 엡스틴을 현장에서 체포를 하면서 문제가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이곳이 엡스틴이 숨진 뉴욕의 구치소, 맨하튼 한복판에 있습니다. 이 구치소의 모습인데 deep state가 작동을 해서 여기에 들어가서 엡스틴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게 아니라 타살됐다라는 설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또 그럴 수 있, 그럴 만한 게요. 엡스틴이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 있다는 신호가 있어서 담당 교도관도 붙였고 감시를 하게 돼 있었는데, 그날 밤에 엡스틴은 방을 비추던 씨씨티비 두 개가 꺼져 있었고 또 감독 교도관 두 명은 잠을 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침이 될 때까지 몰랐다라는 게 현재까지의 공식 해명입니다. 그러니까 의심이 되죠. 그 해명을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어렵죠. 이렇게 이미 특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엡스틴 관련한 모든 정보들을 공개를 하면 deep state의 꼬리를 밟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이 고객 명단부터 시작해서 이 고객을 또 수사하다 보면 누가 어떤 정보를 제공했는지, 누가 협박을 했는지 하면서 이 deep state의 구체적인 실태를 잡아낼 수 있다. 특히 민주당 쪽을 한마디로 박살을 낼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이 사람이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밝힐 겁니까? 이때 등장한 것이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백기사처럼 나타나서 한 칼에 이런 부조리한 상황을 해결을 하고 정보를 꽉 공, 종, 공개해서 deep state를 무너뜨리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를 지난 오, 육 년 동안 보수의 스피커들이 해왔고, 트럼프 대통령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본인도 이렇게 슬쩍슬쩍 얘기를 하고 아들도 얘기하고 제이디 밴스도 얘기하고 그러면서 뭔가 이런 기대를 계속 키워왔어요. 내가 되기만 하면. 작년 대선에서 특히나 마가의 핵심 지지층은 실제로 그런 걸 믿고 투표를 한 사람이 적지 않다라는 분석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당선이 됐잖아요. 당선된 이후엔 그럼 어떻게 했느냐? 에프비아이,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엡스틴의 미국 집을 급습한 게 에프비아이입니다. 거기가 보물창고인 거죠. 근데 이 두 사람이 새로 임명된 사람이에요. 캐시 파텔이라는 국장, 댄 본지노라는 부국장. 앞장서서 엡스틴 파일이 있다고 주장을 해온 마가의 한마디로 스피커들을 에프비아이 일 인자, 이 인자에 앉힌 겁니다. 사실은 경력상으로 보면 에프비아이에 가기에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지만 트럼프 대통령에게 상당히 충성을 바치고 있고 이런 그 핵심 의혹들을 해결하겠다라고 주장을 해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deep state 설을 믿고 있던 사람들은 흥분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캐시 파텔이, 그러니까 대선 일 년 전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한 보수 방송에 나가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믿음이 있다. 과연 무슨 얘기를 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Who has Jeffrey Epstein's Black Book?
Black Book? F B I. They do that because they, this is another government gangster operation. I think President Trump should run on. On day one, roll out the black book. And not just that. On day one, roll out all of the text message communications we, we were told were deleted.
에프비아이 국장으로 지명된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에프비아이의 비밀 금고를 열어서 그 파일을 꺼내는 순간 아, 이건 끝이다. 거기 다 숨겨져 있다. 라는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기대를 했겠어요. 그죠? 여기에 또 하나가 더해집니다. 팸 본디. 이 사람은 트럼프 대통령이 각종 소송에 걸려서 할 때 개인 변호사를 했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법무장관에 또 임명을 합니다. 그래서 팸 본디와 에프비아이가 이제 힘을 합쳐서 이 파일을 뒤져보게 된 거죠. 그리고 취임을 하자마자 팸 본디가 이런 발표를 해요. 기밀 해제된 엡스타인 파일 일 차 공개입니다. 아, 일 차 의미심장하죠. 되자마자 이월 이십칠일이니까 한 한 달 만에 일 차 파일을 공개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은폐된 게 있다면 밝혀낼 것이다. 모든 것을 투명하게 배포할 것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또 흥분을 하죠. 그런데 이때와 맞물려서 팸 본디가 방송 인터뷰에 나와서 장작을 넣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기름을 완전히 끼얹어 버립니다. 폭스뉴스 인터뷰인데 한번 들어보시죠.
It's sitting on my desk right now to review. Um, that's been a directive um, by President Trump.
리스트가 있답니다. 그것도 심지어 법무장관 책상에 올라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드디어 잡았다. 와, 여기까지 왔구나. 실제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팸 본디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오월에는 이번엔 아예 핵폭탄을 떨어뜨립니다.
The F B I, they're reviewing, there are tens of thousands of videos of Epstein with children or child porn.
아까 이월에 리스트가 있다고 했고 오월에는 비디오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합치면 deep state의 실체를 밝히는 건 이제 시간 문제인 거죠. 아, 사람들이 드디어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뽑은 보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엑시오스라는 정치 전문 언론에서 이런 보도를 합니다. 법무부와 에프비아이가 고객 목록은 없었고 자살이었다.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걸로 결론을 내렸다. 비디오도 없다. 이런 발표를 갑자기 해버립니다. 그동안 이걸 기다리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있다고 했잖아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까 그 핵심 관계자들은 이미 서서히 김을 빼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칠월 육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도가 나오기 한 보름 전쯤에 아까 말씀드린 캐시 파텔 에프비아이 국장이 한 또 보수 방송에 나가서 이상한 얘기를 해요. 그동안 했던 얘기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합니다.
Do you think we would also participate in not prosecuting people we had evidence to prosecute people on? Because the problem is there's been like fifteen years of people coming in and creating fictions about this that doesn't exist. Where's the videotape of an Epstein Island of X, Y, and Z committing these frauds?
아까 그 사람하고 다른 사람 아닙니다. 뭐 에이아이로 합성한 거 아니에요. 동일 인물이에요. 분명히 에프비아이에 그 파일이 있다고 저렇게 강하게 얘기하던 사람이 내가 와서 보니까 없는데? 없는 걸 어떻게 공개해? 이러고 이제 화를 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보도가 나가고 이제 또 난리가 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팸 본디를 불러가지고 얘기해보라고 했는데 팸 본디의 해명 이것도 한번 들어보시죠.
I was asked a question about the client list, and my response was, it's sitting on my desk to be reviewed, meaning the file along with the J F K, M L K files as well. That's what I meant by that. Also, to the tens of thousands of video, they turned out to be child porn downloaded by that disgusting Jeffrey Epstein.
그러면 지금까지 오 년, 육 년 동안 이걸 기다려왔던 마가 세력이 이런 얘기를 듣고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예, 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제 에스엔에스에 막 이렇게 마가 모자를 불태우면서 This guy sucks. 이건 나쁜 놈들이다! 막 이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흥분하기 시작했고, 이걸 오 년, 육 년 동안 확대 재생산을 해왔던 마가의 스피커들 입장에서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자기가 그동안 주장해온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또 강하게 이제 어필을 하면서 팸 본디 잘라라, 트럼프 뭐하냐, 뭐 이런 식의 확대 재생산이 되어왔고 트럼프 대통령이 거기에 대응을 해왔던 겁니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은 변화가 없습니다. 공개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팸 본디에게 무슨 정, 자료를 공개해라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지만 워딩을 잘 들어보시면 트럼프 대통령과 캐롤라인 레빗 대변인의 입을 통해서 나가는 말은 뭐냐? 공개해라. 다만 믿을 수 있다고 판단되는 정보만 이라고 단서를 달았습니다. 근데 믿을 수 있다라는 단서는 누가 판단하는 건가요? 현 정부가 판단하는 거겠죠. 그럼 결국은 가려서 내보낼 것만 내보내겠다, 절대로 전부 다 오픈하지 않겠다라는 뜻을 다시 한번 밝힌 셈입니다. 자, 그러면 마가 세력은 어떻게 나올까요? 재밌는 게 마가 세력이 미국 시간으로 지난 주말 이후로 한 명, 두 명 입장을 바꾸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 방송에서는 더 이상 엡스틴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선언을 하는 스피커들이 늘고 있고 대부분 스피커들이 이제 엡스틴 얘기를 하지 않고 있어요. 왜 지난 주말부터냐? 시기적으로 일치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월스트리트 저널을 고소를 한 시간과 타임라인이 맞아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지난주 후반에 트럼프 대통령이 엡스틴에게 썼다는 외설적인 그림을 그린 편지를 공개를 했는데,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회사는 물론이고 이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루퍼트 머독, 아주 유명한 보수 성향의 언론 재벌이죠. 직접 전화를 해서 윽박을 질렀고 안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우리 돈으로 십사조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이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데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공격을 하는데 이 돈을 지금 이제 짊어지고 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 뒤에 있는 사람들 표정 보시죠. 이 상황에서 겁나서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시기를 기점으로 해서 보수 스피커들이 입을 다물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제 방향 전환을 해야 되겠죠. 관심을 돌려야 되겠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또 주말부터 뭘 하고 있냐면 이런 걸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있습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 이렇게 범죄자로, 그 다음에 오바마 대통령이 체포돼서 트럼프 대통령 앞에 끌려와서 무릎을 꿇리는 그런 에이아이가 만든 영상을 공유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화살을 민주당 쪽으로 돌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재임 시절에 러시아와 짜고 트럼프를 음해하는 공작을 했다라는 틀을 만들어서 지금 던지고 있어요. 나한테 하지 말고 마가 여러분, 나하고 같이 안 갈 거예요? 나 버리고 민주당 갈 겁니까? 갈 데 없잖아요. 같이 가야죠. 이걸 무세요 라고 던지는 거죠. 민주당이 당락이잖아요. 민주당의 러시아 국기를 씌워서 이쪽으로 지금 이제 관심을 몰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뭐 이게 안 된다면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뭐 내놓을 수 있겠죠. 민주당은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뭐 저희 회사 거라서 이제 편안하게 쓸 수 있습니다만은, 이제 저쪽 집이 무너졌다고 해서 구경을 갔는데 이제 그러면 내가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미국 민주당은 지금 그런 걸 할 능력이 안 됩니다. 자기 단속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을 강하게 압박하고 공격할 힘이 현재 민주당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트럼프 대통령과 엡스타인 파일 뭐 이런 문제는 봉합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까지 들어보시고 한번 좀 생각을 해보죠. 이 deep state라는 것에 대해서 만약에 내가 정말로 믿었고 신념이고 이걸 해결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해결을 안 해줘요. 그러면 뭡니까? 강단 있게 끝까지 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실제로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꼬리를 내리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반대로 의심해 볼 수 있는 건 처음부터 믿지 않았고 지금도 믿지 않는데 경제적인 이유가 됐든 아니면 정치적인 영향력을 키우는 이유가 됐든 필요에 따라서 이런 얘기를 증폭시켜 온 게 아니었나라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겉으로 볼 때는 이렇게 뭔가 강하게 자기 주장을 잘 펼치는 이론가고 혁명가로 생각이 됐을지 모르지만 크게 보면 그냥 이런 말도 안 되는 우스꽝스러운 사람이었던 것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영어로 된 진행 구조고 등장인물들이 미국 사람들이지만 우리나라라고 사실 이 논리 구조에서 크게 벗어나 있지 않죠. 말빨만 서면, 그럴싸하면 그걸 믿고 오 년이고 육 년이고 추동력을 가지고 움직이고, 그런데 그게 나중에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냥 흐지부지 되고 마는, 도대체 우리가 그동안 무엇을 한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상황이 되는 일을 우리나라에서도 겪고 있죠. 이 문제는 한 번 더 까뒤집어 보면 세계 어느 나라에나 있고 예전부터 있었지만 점점 더 우리에게 병폐로 다가오고 있는 음모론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사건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번에는 아까 조금 전에 제가 힌트를 드렸습니다만은 민주당의 상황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도대체 미국 민주당은 무슨 문제가 있길래 이런 문제를 지금 보고도 전혀 반응을 못하는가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